방송 신호 없음 팝업 시 조치 방법입니다. 우선 셋톱박스의 전원이 정상적으로 켜져 있는지 확인해 주세요. 셋톱박스 전면부 전원등에 녹색 LED가 점등됩니다. 셋톱박스 전원이 꺼져 있으면 전원등이 붉은색으로 점등됩니다. 셋톱박스 전원 코드 연결이 안 된 경우 전원 LED가 점등되지 않습니다. 셋톱박스의 전원 상태가 정상이고 방송 신호가 없습니다. 메시지가 보이면 HDMI 케이블, 동축 케이블 등 셋톱박스와 TV의 케이블 연결 상태를 확인해 주세요. 일반적으로 셋톱박스와 연결된 HDMI 케이블은 TV의 HDMI 1번 포트와 연결되어 있습니다. 여전히 방송 신호가 없습니다. 메시지가 보이시나요? 셋톱박스의 리모컨으로 외부 입력 전환을 진행해 주세요. 리모컨을 TV 방향으로 향해 주시고 리모컨의 외부 입력 버튼을 천천히 한 번씩 눌러주세요. 외부 입력 버튼을 누르다 TV 화면이 나오면 외부 입력 버튼 누르기를 멈춰주세요.